뿔은 원단 두 장을 겉면끼리 이렇게 마주대고 이렇게 원단용 펜으로 이렇게 바느질선을 그려주세요. 0.5cm 들어온 부분을. 그리고 이렇게 각진 부분은 정확히 이렇게 표현을 해주셔야 돼요. 각지게. 그리고 이 선을 따라서 정확하게 각진 부분을 바느질을 하셔야지 나중에 뒤집었을 때 모양이 예뻐져요. 매듭을 이렇게 지신 다음에 이 선을 따라서 박음질 해주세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각진 부분은 딱 거기까지만 이렇게 바늘을 빼셔서 거기까지만 바느질을 이렇게 해주세요. 여기까지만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시고 방향을 바꿔서 여기서부터 다시 바느질을 시작을 해주세요. 이렇게. 이제 바느질이 끝났고요. 여기다 매듭을 지을게요. 이렇게 매듭을 지었으면 창구멍으로 뒤집어 주세요. 그럼 이제 다 뒤집으신 다음에 이렇게 모양을 좀 잡아주세요. 이제 모양을 이렇게 다 잡으신 다음에 솜을 넣어주세요. 여기다가. 솜을 넣으실 때는 너무 막 빵빵하게 너무 넣지 마시고 적당히 넣어주세요. 재단선에서 시접 들어간 만큼 이렇게 0.5cm를 표시를 해주세요.
바느질이 여기서 끝났는데 공그르기 하실 때는 여기서 시작하지 마시고 여기 한 땀 정도 더 되돌아가서 바늘을 빼주세요. 이렇게 여기서 바느질을 시작을 해주세요. 그래야지 자연스럽게 바느질이 이어질 수 있고, 그 다음에 선 표시된 부분을 이렇게 원단을 꺾어주세요. 선을 따라서 이렇게 한 땀씩 양쪽으로 이렇게 한 땀씩 떠주세요. 여기서도 바로 이 부분에서 그 바느질을 끝내지 마시고 이렇게 한 땀 정도를 이렇게 더 가서 끝내주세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 실 나온 부분을 이렇게 한 두를 이렇게 떠서 매듭을 지어주세요. 한 번 더 이렇게 떠서 매듭을 지신 다음에 바로 옆쪽으로 해서 바늘을 이렇게 안으로 넣었다 빼주세요. 멀찍이. 여기를 살짝 당기면서 실을 잘라내 주시면 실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표시가 안 나요. 뿔이 완성됐습니다.